모여라.
모여라. 모여. 모이라고 했으니까 더 모여. 뭐야.
그냥 하고 싶은 거야. 귀엽다 이런 거.
어, 답이 나왔는데.
<laughs> 예쁘진 않지만 개성은 넘치고.
그거야.
그렇지, 그렇지. 재밌죠, 저희 팀.
응.
진짜
약간 저희는 저희를 이기는 느낌으로 가거든요. 다른 팀보단 저희는 일단 저희 자신을 이기는 거에 <laughs> 중점을 두기 때문에.
잘한다. 아, 역시.
<laughs> 네.
나이스하다.
나를 이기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.
아, 저도 김지은.
김시온?
저도 약간 김선희 선수 그 비엔케이 걔 좀
네.
아, 저도 저도 엄서이 선수 한번.
이기는 게
대단하지 그 선수.
예, 아.
어, 엄청나.
어우, 덩어리가.
일단 순간 스피드, 일단 슛, <laughs> 일단 점프슛, 일단 이 점이
걔는 어. 그 걔 비행 걔는
힘. 와, 힘.
여, 여기 최고의 힘.
<laughs> 힘. 내가 볼 때 다 이겨.
어 걔는 힘이 세지.
<laughs>
어이구.
오, 맞아.
맞아. 내가 그 말 하려고 했는데. 몸매?
빨리 포즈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잇몸.
성격? 그냥 팔방미인이네, 뭐야. 첫 경기인 삼성 잡고 가겠습니다.
오. 아이, 큰
나보다 네 살. 선이 나와, 선이.
선희 언니?
어.
선희 언니는.
소정이랑 친하다, 소정이.
아, 소정이, 아, 소정이.
어, 소정이.
별로 안 친한 거 아니야?
아, 소정이 친하긴 한데, 소정이한테 블락 많이 찍혀서.
진이 언니.
아, 진이 언니?
아.
우리은행 진이 언니.
선희 언니 조심하세요.
다들 내 자리에 올라오도록. 아, 탐내지 마, 탐내지 마. 아, 내 자리 탐내지 마. <laughs>